네, 오늘은 이제 요즘 논란이 되고 있는 에디슨 EV라는 기업과 관련해서 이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이슈는 무엇인지, 그리고 또 최근에 이제 주가가 크게 하락한 이 기업에 대한 이제 개인 투자자들은 좀 어떤 관점으로 이 기업을 바라봐야 하는지 이제 그 점에 대해서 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에디슨모터스 이 컨소시엄이 이제 쌍용차 인수 이 계약을 진행을 했는데, 이제 그래서 그 관계사이자 코스닥 상장사인 이 에디슨EV 주가가 이제 그 기대감으로 인해서 이제 크게 상승을 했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쌍용차 인수 호재 후에 이 에디슨EV 대주주가 이제 주식을 모두 다 팔아치웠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최근 거래소에서는 이런 식으로 약간 미공개 정보를 활용해서 미리 포지션을 정해놓고, 그러니까 선점해놓고 들어왔다가 이제 털고 나가는 전향적인 이제 주가 조작이 아니냐, 이렇게 판단을 해서 조사에 나선 상태입니다. 그럼 이제 이게 왜 문제가 되는 걸까요? 이게 이제 문제인 이유는 이들 그 대주주라는 사람들은 이제 이 오랫동안 이 회사에 투자한 사람들도 아니었고, 또 투자 조합 형태로 잘게 쪼개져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1년 동안 주식 매각을 못한다는 이런 법적 규제도 적용이 되지 않는 이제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떨까요? 정말 문제가 없는 걸까요? 이 본격적으로 이제 해당 내용을 좀 살펴보기 전에 이제 먼저 그 실제로 일어났던 사실관계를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팩트는 이 기사에서도 잘 나와 있듯이 이 에디슨모터스 대주주 투자조합이 주식을 대부분 처분하고 이제 차익 실현에 나서면서 이제 이른바 먹튀 논란이 빚어졌다는 건데요. 잠깐 이 에디슨 EV라는 회사를 좀 살펴보면 이제 이 회사는 원래 그림에서처럼 이 세미시스코라고 불리었던 회사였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 조금 더 잘 이해가 되실 것 같은데, 이제 이 세미시스코라는 회사는 원래 이제 반도체 검사 장비가 주 메인 사업이었고, 그다음에 이제 전기차 사업을 새로 시작한 회사였는데, 이제 어느 날 이 에너지 솔루션즈라는 회사가 이제 유상증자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이 에너지 솔루션즈라는 회사는 이 에디슨 모터스인 이 강영원 회사 그 회장이 지배하는 회사로서 이제 이 회사의 자회사로서는 이제 우리가 흔히 타고 다니는 전기버스를 만드는 이 에디슨 모터스라는 회사를 이제 자회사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왼편에 대한 설명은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다음 편으로 이제 오른편을 보면, 그래서 이 세미시스코의 지분을 누가 이제 기존에 많이 가지고 있었냐지 이렇게 보면 이제 여러 개의 투자 조합사들이 각각 나눠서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과거 그 세미시스코의 대주주 지분을 이제 이들 조합들이 이제 나눠서 보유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문제는 이 투자 조합들은 이 강영원 회장이 잘 아는 사람들로 구성된 이제 투자 조합이었다라고 하는 건데요. 물론 이제 공시로 발표해야 되는 특수 관계는 아니겠지만은 이 강 회장 지인들로 구성이 된, 지인들로 이제 이 투자 조합원들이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들이 그 세미시스코의 대주주로 되어 있긴 하지만은 그런데 이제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면은 이건 투자 조합들의 전체 지분을 총 합친 게 이제 이 정도인 거지, 이제 각각의 조합들에게 할당된 지분을 따로 이제 발라보면 이제 그 단일 지분은 이 에너지 솔루션즈보다 크지 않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 결국에 이 쎄미시스코의 대주주가 누구냐고 했을 때는 이제 이들이 아니라 이제 에너지 솔루션즈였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런 상황에서 쎄미시스코는 이제 지난 10월에 에디슨 EV로 사명을 변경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명을 바꾼 다음에는 이제 에디슨 모터스에 2천억 원을 투자해서 지분을 확보하게 되는데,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에디슨 모터스는 이제 한진 사태로 유명했던 이 강성부 펀드랑 손을 잡고 쌍용차 인수전에 뛰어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가 에디슨EV 그리고 이제 에디슨 모터스에 대한 좀 개괄적인 배경 설명이었는데요. 이제 이걸 이해하셨다면 그 다음으로 이제 에디슨EV 주가를 보면 이제 작년 5월 말에 방금 설명한 이제 에너지 솔루션즈가 이 쎄미시스코 인수 발표를 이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시점에 아까 말씀드린 투자 조합이 그 쎄미시스코의 과거 대주주의 지분을 이제 인수를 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때를 기점으로 이제 1,000원 언저리에서 거래가 되던 주가가 이제 갑자기 한 10,000원 정도까지 올라가게 되죠. 그리고 이제 3개월 동안, 그러니까 3개월이 지난 이제 8월에 이제 이들 조합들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34.8%에서 이제 11%로 낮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하는 이제 10월부터는 크게 두 가지 이슈가 터지는데, 먼저 10월 20일에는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에디슨 모터스가 쌍용차 우선협상 그 대상자로 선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뒤이어서 이제 26일, 10월 26일에는 이제 무상증자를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슈들이 나온 이후에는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거의 10,000원에서 이제 80,000원까지 엄청나게 이제 상승을 하게 되죠. 물론 이제 이후에 쌍용차를 인수를 한 해 만에 이런 노이즈가 있었지만은 이제 결국에 지난 1월 10일에 에디슨 모터스는 쌍용차 인수를 확정하면서 이제 현재는 이 쌍용차 인수와 관련된 이슈가 이제 모두 다 나온 상태입니다. 그럼 이제 이런 상황에서 투자 조합은 왜 문제가 되는 걸까요? 네, 여기 이제 에디슨EV 다트에 이제 에디슨 EV를 검색을 해보시면 이제 올해 6월 달부터 여기 DMH, 스타라이트, SLH, 노마드 IB 이런 기업들이 이제 일제히 에디슨 EV의 주가를 보유하게 되었다는 공시를 냅니다. 그래서 이 중에 이제 대표적으로 스타라이트라는 회사를 좀 보면 여기 이제 민법상 조합이라고 해서 구성원을 보게 되면 이제 두 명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죠.
이 민법상 조합이라는 건 이제 이런 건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A, B, C라는 사람들이 각각 1억 원씩 출자해서 총 이제 3억 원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들은 이 돈으로 이제 주식 투자를 해서 수익이 나면 각자 이제 출자한 비율만큼 이제 나눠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설립하는 게 너무 쉽죠. 이게 바로 이제 민법상의 조합이라는 건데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약간 나쁜 마음을 먹고 이 조합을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소위 말하는 꾼들이 이 민법상 조합, 그러니까 투자 조합을 설립을 해서 이제 어떤 기업을 인수한 다음에 대주주가 되는 것이죠. 그런 다음에 이제 이런 공시를 냅니다. 우리 회사는 이제 신사업으로 바이오 산업에 진출합니다. 2차 전지 사업에 진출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러저러한 신산업에 진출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기사를 내는 것입니다. 네, 하지만 당연히 낚시성 기사겠죠. 근데 어쨌든 주가는 그 기간에 단기간에 급격하게 상승을 하게 되는데, 그리고 이렇게 주가가 오르면 차익 실현을 하고 이제 나가버리는 것이죠. 근데 이거는 이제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요. 지난 2018년에 이제 중앙오션이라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2대 주주인 이 신라조합이 들어오자마자 이제 나흘 만에 엄청난 차익을 실현하고 이제 나가버린 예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은 동전주지만 이 코디엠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 최대 주주로 들어온 이제 아이리스 1호 투자조합이라는 데가 갑자기 이제 들어오자마자 액면 분할을 하고 이제 무상증자를 단행하면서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일주일 만에 전량 매도를 한 사례가 있었죠. 그러니까 한국이 이제 여태 MSCI 선진국 지수 이제 편입이 안 되는 이유를 아시겠죠? 물론 이제 현재는 그 상장사의 최대 주주가 된 조합 같은 경우에는 이제 1년간 보호예수가 이제 걸려 있어서 법이 바뀌긴 했는데, 아무튼 이제 이런 상황에서 다시금 그 에디슨 EV로 돌아오면 현재 이들 조합은 지분이 이제 0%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거래소에서는 정황상 미공개 정보를 활용해서 약간 시세 차익을 노렸다고 보고 이제 조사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들 조합은 실제로 먹튀를 한 걸까요? 다시금 이제 차트를 보시면 이제 개인적으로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고 보여지는 게, 사실 먹튀라는 건 이제 저점에서 산 다음에 이제 고점에서 전량 매도를 하고 이제 그 이후에 주가가 이제 계속 폭락을 하는 건데, 그런데 이제 이들 조합은 이때 샀잖아요. 폭등을 하기 전에 샀고, 그다음에 이제 8만 원 가기 전에 이제 10,000원대에서 대부분 팔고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너무 일찍 팔아서 이 시세를 조정했다는 분면은 성립이 안 될 것 같은데, 이제 다만 정보를 입수한 과정에서 불법적인 방식이 있었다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처벌을 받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해당 종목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합이 털고 나갔다고 해서 주가가 더 폭락할 거라고 생각하기보다도 이제 앞으로의 주가는 쌍용차랑 어떤 사업을 이뤄가는지, 그러니까 기업이 하는 일을 통해서 이제 평가를 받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근 에디슨 EV와 관련된 이슈를 좀 간단히 정리해 봤는데요. 이제 한 주간 고생 많으셨고 저는 월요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